주루! 와, 제일 중요한. 이거 뭐가 많은데? 우리 딸년이 어디서 그냥 얻으면 이렇게 갖다 줘요. 돈도 저는 좀 많이 가지고 다녀요. 제 가방에 뭐가 많죠? 이것도 계속 하려기 힘들다, 요. 예뻐요. 안녕하세요. 파고다 회장 박경실입니다. 지난번에 직원이 찾아와서 저에게 영상 촬영을 부탁했어요. 칠십 살 먹은 할머니 백에 뭐가 들어있는지 그렇게 궁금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 가방입니다. 근데 제가 뭐 명품 가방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비싸기도 하고 하니까요. 당근에서 이 샤넬백이 중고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샀어요. 그랬더니 딸이 난리가 난 거예요. 가짜일 수도 있잖아. 갑자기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 가방을 사온 거예요. 제가 십몇 년 동안 <laughs> 가지고 다니던 텀블러예요. 하도 낡아가지고 사람들이 사준다 그러는데 저는 이 텀블러가 너무 좋아요. 제가 오늘 좀 감기기가 있어가지고 생강하고 대추하고 달인물을 넣어가지고 왔어요. 다음은 가장 중요한 핸드폰입니다. 요 이쁘게 생긴 거는 딸내미가 직접 만들어준 거예요. 이쁘죠? 제 플립을 세 개째 이렇게 쓰고 있어요. 배경화면 화면은 제가 재작년에 일본에 가서 찍은 산입니다. 산을 많이 좋아해요. 히말라야도 세 번이나 갔다 왔고 또 올해 십일월에는 뉴질랜드 밀포트 사운드 트레킹을 스무 명 데리고 갈 예정입니다. 인스타그램을 한 지가 벌써 십몇 년 됐고요. 캣레이디 박입니다. 제가 박씨고 캣맘이라 집에도 제가 고양이가 아홉 마리나 있어요. 우리 집에 제일 말썽꾸러기 까망이가 저랑 오늘 같이 출근했어요. 얘도 길냥이었는데 위액트에서 구조해가지고 저희 딸한테 임시보호를 맡겼는데 그냥 제가 그냥 입양을 하게 됐어요. 추루! 까망이가 좋아할, 길냥이들이 좋아하는 추루입니다. 그 일본은 고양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일본에서 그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이런 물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와, 제일 중요한 꼭 넣어가지고 다니는 파우치입니다. 버즈 핸드크림, 소화제, 포켓 티슈, 감기약 몇 개, 그리고 우리 딸년이 어디서 그냥 얻으면 이렇게 갖다 줘요. 일회용 향수, 화장을 고칠 때 쓰는 컴팩트 에이지 이십. 제가 좋아하는 립스틱 맥입니다. 맥. 전 늙어서 그런지 이렇게 펄 들어간 걸 좋아해가지고 예뻐요. 약통. 늙은 언니들 여행 다닐 때 어우 저렇게 약을 많이 가지고 다닐까 했는데 제가 어느 날 이렇게 됐어요. 어, 버즈로 뭐 음악도 듣고요, 뉴스도 듣고, 다른 사람들하고 있을 때 내가 듣고 싶은 거 유튜브에 있는 거를 다른 사람들은 또 싫어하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박지우 세븐에는 들지 않았지만 인생아 고마웠다 그거 들으면서 몇 번 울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어, 진짜 눈물 날라 그래. 아우, 미안해요. 아우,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에는 어우, 탁구공이 들어와 있네. 근데 탁구가 한 번도 제가 제대로 배운, 배워본 적이 없는데 제가 작년 팔월부터 어, 유승민 회장 때문에 탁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탁구 하면 제일 중요한 게 탁구 빠따죠. 제가 옛날에 어려서는 이 이렇게 한 면만 고무가 있는 거였어요, 옛날에는. 근데 요새는 두 면이 다 있어서 제가 배우기에는 포핸드, 백핸드. 그래서 되게 쉽고 재미있어요. 신발도 시작할 때 제가 그 선물 받았어요. 이것도 보니까 되게 신발이 좋더라고요. 미즈노인 것 같아요. 카스가 운동선수나 운동 경기 이런 쪽에 스폰을 많이 한답니다. 이게 운동할 때 무릎에 이렇게 붙이고 하면 무릎이 덜 아프게 하는 테이핑. 또 제가 운동은 매일 한 가지씩 하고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요가, 피티, 탁구, 왈츠, 트레킹, 등산은 뭐 수시로 하고 있고요. 또 골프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고 있어서 칠십 대 할머니라 하지만 칠십 대 나이는 그냥 숫자에 불과하다는 그 말이 오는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게 돈지갑. 조카뻘 되는 친구가 저 때문에 결혼하게 됐다고 사, 어, 사왔는데 운전면허증, 어르신 동행카드, 내가 사랑하는 코스트코 회원카드. 돈도 저는 좀 많이 가지고 다녀요. 백만 원짜리 수표를 한 장 꼭 가지고 다닙니다. 뭐 한번 받아봤을 텐데 애기 낳았을 때 첫애. <laughs> 옛날같이 현금을 많이 안 가지고 다니지만 습관도 있고 또 어른이고 그러니까 축하하거나 도와주거나 할 때 그때 그때 딱 아, 줬으면 좋겠다 그럴 때 쓰려고 꼭 한 장씩 가지고 다니고. 행운의 이 달러. 이 행운의 이 달러가 행운을 가져온대요. 행운의 이 달러 주고 싶은 사람이 가끔 생겨요. 그럼 주려고 제가 두 개씩 가지고 다녀요. 아, 힘들다 얘. 이것도 계속 하려기 힘들다 얘. 나이는 그냥 숫자에 불과하다는 그 말이 오는 것 같고요. 그래서 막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라나? 아, 제일 중요한 거. 네, 카루카루 일본어. 쉽고 빠르게. 제가 일본어에 좀 한이 졌어요. 맨날 히라카나 가타카나 <laughs> 외우다가 포기하고 포기하고 하다가 일본 여행을 요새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야, 어떻게 좀 쉽고 빠르게 하는 일본어 책이 없냐. 제가 이 책을 만들자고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만들어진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여기에 고양이의 귀가 한쪽이 잘라져 있네요. 이게 뭘까요? 그 길냥이들이 중성화 수술을 하고 한쪽 귀를 이렇게 자릅니다. 조금. 중성화를 했다는 국제적인 이런 약속이에요. 제가 이 책으로 일본어 지금 열심히 또 공부하고 있고요. 인강을 찍고 있는 희나 선생님 계신데 오셨나? 아, 한번 모셔오죠.
こんにちは、ひなです。最近、プサンからソウルに来ました。지금 파고다에서 기초 일본어라는 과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뭐 오자마자 학생이 많다며?
감사하게도 그렇게 됐습니다.
오.
인강 진짜 열심히 찍고 있는데 긴장도 너무 많이 하고 카메라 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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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변 분위기도 삭막하고. <laughs> 회장님 일본 자주 가세요?
<laughs> 작년 십일월에 후쿠오카 갔다 왔고 나고야 갔다 왔고. 음.
나고야 진짜 좋지 않아요?
어, 나고야 너무 좋더라고.
어, 뭐 하셨어요?
산에도 가고 중앙 알프스, 어, 중앙 알프스 가고 골프도 치고 사케도 많이 먹고.
등산하신 거예요?
너무 노느라고 힘들었어. <laughs> 일본 글씨하고 일본 말을 좀 하지 않으면 여행 가서 힘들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열심히 공부했어요.
와, 진짜 열심히 하셨네요.
이나 선생님 인강 나오면 공부하려고 내가 아주 기다리고 있어. 학수고대하고. 어, 어, 일본 사월부터.
일 권은 사월 중에 나올 거고 오월 중에 이 권 찍을 거예요.
음, 음. 홍보 좀 하고 가요.
아, 제가 지금 카루가루 교재로 인강을 찍고 있는데 책 자체가 엄청 쉽고 기초 일본어 학생들한테 되게 좋은 책이라서 문법 공부하기도 엄청 좋고요.
<laughs>
그림도 엄청 많고 예뻐요. 큐알도 있기 때문에 큐알 찍으면 바로 폰 하나로 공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큐알코드. 음. 음.
파고다로 많이 놀러 오세요.
자, 아, 오늘 이렇게 직원들이 찾아와서 What's in my bag이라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 하는 거라 어색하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어, 감사할 것 같아요. 직원들하고 좋은 영상 찍은 것 같아서 어, 즐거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일 있으면 또 불러주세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해도 돼요?
아, 됐어. 아, 거기까지만 해. 아우, 간단.